8장 7째 봉인과 금 향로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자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함께 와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우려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나팔 소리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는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 바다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 들의 3분의 이 깨지더라. 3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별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쑥이 되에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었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새 천사들이 불어야 할나팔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9장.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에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을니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연기가 올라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곧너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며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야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 날에는 사람들이 죽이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철신경 같은 신경이 있고 그날개들 소리는 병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같으며 또 천갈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에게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더니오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로원이더라 첫째 화는 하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금제단내 네 불에서 한 농성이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위에 탄자들 보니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도 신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야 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절라고또그 살인과 복슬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십장 천사와 작은 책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에 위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편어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 발은 바다를 밟고 왼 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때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고틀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 손을 들고 세세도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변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 버리라 내 배에는 쓰나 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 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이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11장 두증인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단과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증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달 동안 짓밟으 그들이 굵은 배옷을 입고 1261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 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맞을 때에 무적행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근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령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성들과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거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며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놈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양광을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가서나 보라. 셋째 화가 석히 이르는 도다 일곱째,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왕로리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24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함나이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이여 신이 그 권능을 잡시고 왕노로 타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12장. 여자와 용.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여 뿌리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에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라. 여자가 아들 을낳으니 이는 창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큰용이 내쫓기니 옛뱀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깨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들을 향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여자에큰 독사의 둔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낳을 피하여 때와 두대와 반대를 양육받으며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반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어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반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13장 짐승 두 마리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불이 여리여 머리가 일곱이라 그 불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성소 하나님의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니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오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 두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를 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양의 생명책에 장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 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든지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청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14장, 14만 4천 명이 부르는 노래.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서 고, 그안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검고 타는 자들이 그 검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자 아까 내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성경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이 노래를 배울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사랑 가운데서 성경함을 받아, 처음이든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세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시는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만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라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을 얻지 못하리 는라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마지막 소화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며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마지막 재난을 가지고 온 천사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이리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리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내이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나슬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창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퍼졌더라 15장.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일 일곱 7쟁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지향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검은 걸 가지고 하나님의 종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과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죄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연두가 죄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가 오직 주만 거룩하신 이다. 죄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며. 만국이 와서 축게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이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장막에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참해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의 능이 들어갈 자가 없더라 16장 진노의 일곱 대접 너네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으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으매 바다가 고추 군자의 피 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근원에 쏟으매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시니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숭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가 들으니 단 말하기를 그다주 하나님 곧전하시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앟으며, 해가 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세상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쏘더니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강유브라데에쏟음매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는 왕들의 길이 예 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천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불아내가 도둑같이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이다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서 듬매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 소리가 있고 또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으며각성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너무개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크니라 17장 큰 음녀에게 내리 심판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무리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어미하여 땅에 사는 자들도 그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본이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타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 잔을 가졌는데 가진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가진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 같은 일곱 머리와 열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 개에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으로부터 올라와 땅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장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길이라시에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인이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네가 보던 열 부른 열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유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그의 을 받고 택하신 자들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바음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바이 열불과 짐승은 음녀를 미화하여 마귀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아주 오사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시니라. 또 네가 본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18장 바벨론의 패망 일후에 다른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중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갚절을 갚아주고 그가 썩은 자네도 갚절이나 썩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을 함으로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또다화이또다큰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 여한 시간에 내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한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옷감과 비과 붉은 옷감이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그릇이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 계피와 향와향향유 포도주와 감람류와 고운 밀가루와 미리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내 영혼이 탐하던 과일 이 내게서 떠났으며 마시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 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또다화이또다큰 성이여 세마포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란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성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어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검은 것 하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통서 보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비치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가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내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미 땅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성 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19장 어린 양의 혼인 잔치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하니 그 영기가 세 세트로 올라가더라 또2 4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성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물의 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그귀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바라에 엎드려 경배하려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믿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지 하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흰 말을 탄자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함이없사우더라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빛불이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이라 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진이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진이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명이란 진노의 포도조트를 밝겠고 그옷과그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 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태양 안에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과 장사들의 살과 말들과 그것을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들이나 종들이나 작은 자나 큰 자나 모든 자의 살을 먹으라 하더라 또 내가 보에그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혀 이는이승의는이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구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둘이 산채로 이친불는는 모세에 는져지고그나지지는 말탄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20장 천년 왕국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넣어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한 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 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그들이 그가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하리라 사탄의 패망 천년이 참해 사탄이 그 오게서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곧 마곡과 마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둘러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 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와 불과 유황 무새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고흰 보좌에서 심판을 내리시다또 내가 그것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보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21장 새하늘과 새 하늘과 새땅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보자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어떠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세물을 목마른 자에게 갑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탄모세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더라 새 예루살렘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고 성령으로 나를 들이고 그거 높은 상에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리로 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말더라 그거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문 북쪽에 세문 남쪽에 세문 서쪽에 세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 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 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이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그 성곽을 측량함에 1 4 4이 사람의 측량 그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으로 야고 그 그선 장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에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녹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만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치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차수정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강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장금이더라. 성 안에 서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성전이시니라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있을 때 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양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라만이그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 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거기에 는 밤이 없으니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2 2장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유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터 이어 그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게고 등불과 빛이 있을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곧 선지자들의 영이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브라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때 이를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내 형제 선지자들과 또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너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일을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브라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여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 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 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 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말씀에서 제하여버리면 하나님이 이두루마리 기록된 생명나무와 성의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